삶은 풍요롭게, 인생을 즐겁게 만들고 싶은 원초적 본능이 있습니다. 어깨를 활짝 펴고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배움의 창을 환하게 열겠습니다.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에서 제주도민의 일평생교육을 책임지겠습니다. 제주도민의 평생교육의 시작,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 제주 미래를 선도하는 인재 양성, 도민의 지속가능한 평생교육 실현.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은 세계화에 맞는 국제적 경쟁력을 갖춘 인재 육성과 도민의 평생교육 진흥을 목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제주시 삼도 이동에 위치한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은 지하 일 층, 지상 육 층 규모로 일 층에는 방문객들의 디지털 장비 체험과 전시 공간, 이 층은 도민의 아이디어를 실현시켜주는 메이커 스페이스, 상상 이룸 공간, 삼 층은 외국어 교육 등 다양한 평생교육을 받을 수 있는 공간, 오 층은 다목적 홀과 다양한 강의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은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팔 일 개원하여 도민 누구나 배우고 함께 성장하는 평생교육의 혁신 플랫폼을 구축하여 도민의 삶과 배움을 연결하는 평생교육 전문기관입니다.
쾌적한 시설과 최첨단 장비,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으로 도민들에게 배움의 권리를 찾아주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제주국제화 장학재단 설립, 이천십이 년 제주특별자치도 평생교육진흥원 개원, 이천십칠 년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 기관 명칭 변경, 이천십팔 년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 개원, 이천이십 년 제주특별자치도 장애인 평생교육 거점기관 지정, 이천이십일 년 제주특별자치도 문해교육센터 지정, 이천이십일 년 국가산업대상 인재육성부문 수상, 이천이십이 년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 신청사 준공 및 개원식 개최. 글로벌 인재 육성, 배움으로 성장하는 도민 평생교육 플랫폼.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은 도민 누구나 누릴 수 있는 평생학습권을 보장합니다.
도내 청년들의 평생교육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전국 광역자치단체 최초 제주형 평생교육 바우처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저소득층, 장애인 배움의 기회를 놓친 지역 주민들에게 평생학습의 기회를 제공하고 빠르게 변하는 사회에 대응할 수 있는 성인 문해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주 지역 평생교육 프로그램 등 다양한 교육 정보를 제주 평생 다문화 온라인 서비스를 통해 원스톱으로 제공하며 언제 어디서나 학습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지역 발전을 선도하는 인재 육성. 국가의 경쟁력은 사람입니다. 제주 인재 육성 장학금 지원을 통해 제주의 미래를 이끌어갈 젊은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인재를 키우기 위해 청년 해외 배낭 연수를 포함한 다양한 사업으로 글로벌 마인드를 함양시킵니다. 제주도민의 더 나은 비전을 위한 외국어 학습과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메이커 스페이스 상상 이룸은 이십육 종 백오 개의 첨단 장비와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도민들의 창작 활동과 아이디어 실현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나가고 있습니다. 매주 레이저 조각기, 유브이 프린터, 자동 자수기 등을 활용한 작품 제작 과정과 포토샵, 일러스트, 쓰리디 모델링 등 소프트웨어 활용 교육, 그리고 쓰리디 프린터 운용 기능사 자격증 과정들이 도민들의 취업과 창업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 공동체와 상생 발전하는 평생교육. 도민 누구나 참여하고 어디서나 배움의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제주도민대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민대학은 제주의 평생학습 플랫폼으로 지역의 대학교와 교육단체 등이 협력하여 다양한 평생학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제주도 출신 학생들에게 제주인재육성 장학금을 지원하여 젊은 인재를 육성하는 장학사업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은 평생교육의 대전환 시대를 맞이하여 조직 문화를 더욱 혁신하여 지역사회와 상생 발전하는 평생교육의 혁신 플랫폼 구축을 통해 도민의 지속적 배움과 삶의 질적 향상을 이룩해 나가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배움의 의지만 있다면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제주도민 모두가 보다 든든한 배움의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평생교육에 아낌없이 투자하겠습니다. 글로벌 인재 육성, 배움으로 성장하는 도민 평생교육 플랫폼, 제주평생교육장학진흥원이 함께하겠습니다.